불보다도 더 중요한 거예요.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이 귀한 거. 이 필수템, 생존 필수템이 대한민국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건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비타민 썰미썰미 윤설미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북한에서 살아가려면 필수템이지만 대한민국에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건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미가 2014년도에 대한민국에 입국해서 임대 아파트를 배정해가지고 집에 딱 들어왔더니 없는 게 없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이 없더라고요. 첫 번째, 너무 놀랐던 게 물통이었습니다. 물탱크도 없고요. 아니, 욕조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욕조에다가 물을 받아놓고 시장에 나갔다 들어왔더니 물이 어느 새로 짬짬이 다 빠져버리고 없더라고요. 이거를 물탱크로 쓰기는 너무 어렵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아, 물통을 좀 사놔야 되겠다. 그래서 대형 물통을 사러 마트에 갔더니 없더라고요. 시장 돌아다니면서 한 일주일간 돌아다녀갖고 비슷한 물통, 북한에서 쓰던 비슷한 물통 하나를 사놨습니다. 왜 이러냐면 북한에서는 물이 언제 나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수도꼭지는 항상 잠겨 있죠. 내가 쓸 때만 수도꼭지를 틀잖아요. 북한에서는 아닙니다. 수도꼭지를 항상 열어놓습니다. 1년 360일 대한민국 전 노물 찬물이 콸콸 나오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수도꼭지는 또 이제 찬물만 나온다, 이 사실 알고 계시죠? 더운 물이 안 나오지만 중요하게는 흔하게 나오지를 않아서 수도꼭지를 항상 열어놓고 있고요. 수도꼭지 밑에는 엄청 커다란 물탱크가 딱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항상 사람이 앉아서 물이 언제 나오겠나 이렇게 해서 24시간을 기다릴 수 없기 때문에 수도꼭지를 틀어놓으면 어느 순간에 어떤 때는 하루 종일 안 나오고요. 어떤 때는 이틀에 한 번씩 나와도 감사한 거죠. 그러면 물탱크에 물이 이제 받아지기 시작하는데 그 물탱크에 물이 하나 가득 받아지면 한 달 정도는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큰 물탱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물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 아파트 1층 분들은 위층에 있는 5층까지는 물이 전혀 안 올라가고, 저희 아파트는 5층짜리였었는데 5층 분들은 전혀 물이 올라가지 않아요. 수압이 낮아가지고. 그럼 그분들이 물 나올까봐 집에다가 이제 밖에서를 줄을 쫙 세워놓으면 물이 나올 때 뭔 죄입니까? 저희 어머님은 아무 일도 못 하시면서 물이 나올 때는 우리 집 물 한두 통만 좀 받아놓고 없는 사람들이 배고파 죽겠는데 물도 없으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어머니는 그 물통에 물도 콸콸 안 하고 쪼록쪼록쪼록쪼록, 네, 전기 수압이 나서 그렇게 나오면 어머니께서 한 바가지씩 퍼서, 네, 다른 사람의 밖에스나 빵깡통에 물을 담아주셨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일을 갔다가 들어오면 몇 층 몇 층 이렇게 밖에다가 쫙 세워놓으면 자기 물통을 가지고 5층까지 가지고 올라가서 이제 그 물로 밥 먹고 세수하고 이렇게 생존을 하는 겁니다. 정말 그래서 그 물통은 인심이고, 여러분 우리 사람이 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물 아닙니까? 그 중요한 물을 담아둘 데 없다는 게 이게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모든 흔하고 천국이고 한데 그 귀한 물통이 마트에도 없고 흔하게 살 수 없어요. 북한은 어디 나가나 그런 물통은 흔하게 어디서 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구매해가지고 왔는데 대한민국에 와서 입국 7년차가 되지만 지금까지 그 물통을 유효롭게 써본 적이 없습니다. 왜? 2014년부터 2020년까지 대한민국에 정착하면서 물이 단 1초도 가본 적이 없고 항상 콸콸 더운 물과 찬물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그래서 설미가 물통을 버렸습니다. 큰 마음 먹고. 예, 자리만 차지하더라고요. 큰 물통을 놨더니 너무 자리만 차지하고 자꾸 물 뺏기고 해서 싹 다 버렸습니다. 정말 북한에서는 생존의 필수템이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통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설미가 너무너무 놀랐던 게 쌀항박입니다, 여러분. 근데 밥을 해 먹으려면 전기밥솥, 대한민국의 쿠쿠밥솥 세계적으로 일러주는 거 알아. 쿠쿠밥솥 말을 하잖아요. 아, 그런데 밥을 하려면, 아니 북한에서는 7살부터 쌀을 씻는 방법을 쌀항박에다 쌀을 꽉 손으로 비벼서 이렇게 씻고, 한 번은 흘려서 씻고, 살살 세 번째 씻고, 세 번 씻은 다음에 뭐 합니까? 쌀항박이랑 큰 바가지를 넣고 이렇게 쌀을 입니다. 왜? 돌이 얼마 나오니? 이만큼씩 나와요. 근데 그 돌이 꼭 누구한테 들어가요? 아빠 밥그릇에 돌이 들어가서 아빠가 항상 씹다가 와자작 돌을 씹으세요. 어머님은 그게 정말 안타까웠어요. 남편한테 돌 넣는 그런 와이프는 정말 신부교육이 안 된 거지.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 쌀은 흔하고 먹을 게 다 흔해. 근데 밥을 해야 되는데 애 입에 돌이 낄까봐 쌀항박이 필요한데 쌀항박이 없어요. 보니까 전기밥솥 알통에다 바로 그냥 쌀을 넣어서 슬슬슬슬 씻어서 밥을 해도 돌이 어떻게 한 알도 없어? 아, 돌 씻고 싶다니까. 그때 그 추억으로 와작 한번 씹어보고 싶은데 <laughs> 한국 가서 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쌀이 왜 그렇게 깨끗해? 여기는 쌀 장사들이 돌 안 넣고 장사하나 봐요. <laughs> 북한은 쌀이 워낙 귀하고 쌀이 금값이잖아요. 한 달 월급이 2,000원인데 쌀이 5,000원이니까 얼마나 비싸요. 그러니까 그 흰 쌀을 파는 장사꾼들은 아마 10kg에 100g 정도는 돌을 일부러 놓나 봐요. 놓는다는 얘기를 들어서 하얀 돌도 놓는 애들이 많아요. 그렇게 해야 그게 떨어지니까 금쌀이니까. 그래서 그런 걸 먹을 땐 꼭 걸러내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는. <laughs> 걸러낼 게 없어요. 걸러낼 게. 한국 와서 입국 7년차 되는데 돌 한 번도 못 씹어본 이 행복한 고민 어떡할 겁니까? 대한민국에선 쌀항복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사실을 입국해서 살면서 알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집에 들어와 보니까 아니 석유등잔이 왜 없어요? 석유등잔이? 아니 언제 불 갈 줄 알고 무슨 자신감이야? 어? 항상 대한민국에는 항상 따까닥 하면 불이 오니까, 아 그러다가 불 가버리면 발전소가 불타버리면 어떡할 거야? 어? 아, 근데 사람들이 말이야 그런 거를 미리미리 준비를 안 해두고 있대? 아, 그래서 설미는 또 지혜롭게 북한에서 살다 온 그 혁명적인 느낌으로다가 가서 막 초도 사오고 후레쉬도 여러 가지를 했어요. 집에 이 머리에다 다는 후레쉬, 비치는 후레쉬, 멀리 가는 후레쉬, 충전을 만땅 그를 해놓고 항상 대기하고 있었지. 요즘에는 충전이 다 나갔는지 내가 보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아 언제 불이 가나 남들이 없어서 하드닥 거릴 때 나는 철을 다 켜놓고 로맨틱하게 밤을 보내야지 했는데, 네, 역시 대한민국 입국 7년차 단 한 번의 깜빡임도 없이 전기가 오다 보니까 아, 한국 사람들이 미래를 내다볼 줄 몰라서가 아니고 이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이 정도 선진국이 됐던 거였구나. 네, 뉘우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설미가 놀랐던 게 또 뭐냐, 김치독. 아니 북한은 반년 식량이 김치인 거 아시죠? 북한은 아주 가난한 집은 100kg, 있는 집은 500kg, 더 있는 집은 막 1톤까지 김치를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가가호당 1층에 창고가 다 자기 이름 명의로 된 창고가 있어요. 그 창고가 왜 필요하나? 김치똥을 땅에 묻어야 되니까. 그래서 김치똥을 땅에 묻어가지고 거기서 반년식량 김치를 담그고 먹고 사는데, 아니 여기 대한민국은 아파트 사람이 살려면 가장 필수적인 석탄나무 김치를 넣어야 될 창고도 없고 그냥 집만 하나 달랑 있어갖고 어떻게 살지? 아 이거 집에다가 이거 뭐 독을 집안에다 들여놓을 수도 없고. 아 그때 알았죠. 김치냉장고가 그 대신 있다는 사실을. <laughs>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돈인 거 아십니까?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살기가 어렵지만 이동수단이 돈이기 때문에 이동의 자유가 없는 북한 땅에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운전수들이 1등 신랑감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동수단을 가지고 있는 게 북한에선 갑입니다. 그럼 한국에서도 같죠. 시간이 돈이니까 날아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 자전거가 필수입니다. 자전거가 북한은. 예전에도 말하다시피 대한민국의 자동차와 북한의 자전거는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웬만한 도회지에서 사는 집들에 자전거 한 대 없는 집은 없습니다, 북한에. 그리고 자전거 없는 집이 정말 드물고, 그거 정말 북한말로 꽃제비? 한국말로 거지같이 살아야 되는 노숙자 정도 삶을 살아야 자전거가 없어요. 자전거 없다는 게 너무 지금은 신기한 일이고, 집집마다 자전거는 다 있어요. 그게 한국에서 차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또 여기는 없대요. 그리고 그 자전거를 밖에다 막 세워놓고 다녀도 누구도 뭐 건드리지도 않고. 북한에서 출퇴근을 하려면 필수로 있어야 되는 그 자전거가 대한민국에서는 훨씬 빠르고 싼 가격으로 탈 수 있는 버스와 대중교통들이 쫙 널려 있더라 이겁니다. 추운 겨울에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눈썹이 하얗게 입김이 올라서 얼어있을 일이 남한에서는 없더라. 겨울에는 특히 자전거 타고 다니는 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분들은 가끔 봤지만 자전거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동수단에서는 필수품이 아니더라. 그냥 운동용, 운동하고 싶은 사람들이 운동기구로서의 자전거의 역할이지 그게 이동수단의 기본 필수템은 아니더라 이겁니다. 아, 그리고 또 북한에서 살려면 여러분 이건 정말 히트인데, 북한에서 살아남으려면 이거 없으면 죽어도 안 돼요. 죽어도. 이게 뭘까요? 이거 없으면 북한 땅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밖에 나올 수도 없고. 뭘까요? 예, 김일성 배지, 김부자 배지, 김일성, 김정일 배지입니다. 이거 없으면 학교에 나갈 수도 없고 시장에 장사로 나갈 수도 없고 밖에 여행하러 나갈 수도 없고 직장에 나갈 수도 없어요. 길거리에서 초상, 휘장, 규찰대들이 쫙 늘어서 가지고 휘장 없는 사람들 다 잡아가지고 일일 단련대 감옥 같은 데 보내갖고 무보수 노동을 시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대통령 배지를 안 달아도 누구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고 대통령 배지 자체가 없어요. 그럼 누구를 뭐라 안 하고 참 너무너무 프리하고 좋더라고요. 하, 이것이 바로 자유의 공기구나. <laughs> 네. 북한에서는 정말 생존하려면 꼭꼭꼭 필요한 물, 불, 뭐 배지, 김일성 배지는 물, 불보다도 더 중요한 거예요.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이 귀한 거, 이 필수템, 생존 필수템이 대한민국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건이다. 이 얘기를 오늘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루빨리 통일이 돼서 북한 국민들 김일성 배지 달지 않고 자유롭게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세계 여행, 단풍 여행, 가을 여행, 계절 여행을 다니는 그날이 하루빨리 다가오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